숫타니파타 시의 장. 최상. 사람들은 모두 자기가 좋아하는 견해를 주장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다. 이 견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철학이다. 이것 이외의 다른 견해는 별 가치가 없다. 그러나 이것 때문에 그는 논쟁의 차원을 벗어날 수 없는 것이다. 어떤 한 가지 견해나 입장에 근거하여 이 이외에는 모두 별 가치가 없는 것들이라 본다면 이는 진리의 길을 가는 데 장애가 된다고 진리에 이른 현자들은 말했나니, 그러므로 수행자는 보고 듣고 배우고 사색한 것 또는 계율이나 도덕에만 너무 사로잡혀서는 안 된다. 그는 자신의 견해를 모두 버렸으므로 학식에도 특별히 의지하지 않는다. 사람들은 갖가지 다른 견해로 나눠져 있지만 그러나 그는 어느 당파에도 소속되지 않는다. 그리고 어떤 견해라도 그 견해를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다. 그는 어떠한 일방적인 주장도 인정하지 않으며 어떤 한 가지 입장도 특히 중요시 여기지 않는다. 그는 어떤 교리나 학설도 인정하지 않으며 또한 계율이나 도덕에도 굴복하지 않는다. 그는 이미 니르바나 저 언덕에 다다랐으므로 다시는 이 생존 속으로 들어오지 않는다.